할렐루야. 오늘 1부하고 2부가 순서가 없었는데 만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오늘 당진에서도 오시고 저 지금 목포에서도 올라오시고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냥 2부를 잠깐 10분 동안 만들어서 제가 43년 노하우를 10분 동안에 제가 잠깐 알리려고 그래요. 할렐루야. 제가 이제 43년 동안을 이 전도 현장에서 뛴 사람입니다. 실제 전도를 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론가가 절대 아닙니다. 현장 사역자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든지 1분 30초 안에 모두 다 깨뜨리고 그리고 3분 안에 이름, 주소, 성명, 가족사항이 다 나와버려요. 핸드폰까지. 할렐루야. 그리고 교패를 붙이고 딱 사진까지 기념사진이 쓰는 시간이 5분 안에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비가 와도 우산 속에서 할 수 있습니다. 눈이 와도 눈 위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비가 오는데 우산 쓰고 나와서 진눈깨비 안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이 전무후무한 이 전도를 여러분들이 옷을 입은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 나가서 우리 윤재희 목사님은 제가 여기 지금 두 번째 왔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잘 드리고 지금 가서 써먹잖아요. 할렐루야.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내 것을 복제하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앞으로 큰일 낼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 박수 한번 올려줍시다. 할렐루야. <laughs> 오늘 2부 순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근데 전도는 이론도 중요한데 이론이 아니고 현장 사역이거든요. 예수님이 직접 현장에 나가셨어요. 새벽에 기도하시고 이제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은 내가 전도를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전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가 우선입니다. 성령 충만 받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으시면 두 손으로 아멘. 오늘 이 시간에 각종 은사와 예언 치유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장 11절, 로마서 1장 11절은 은사를 받은 사람이 같이 기도하고 함께 있을 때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믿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영적 기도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줬거든요. 저도 늦게 신학을 했어요. 44살 때 이제 한세학교 신학대학원 그 MDV 3년 코스거든요. 갔으니까 뭐 가장 중요한 게 성경이잖아요. 성경만 읽었어. 할렐루야. 백독을 읽었는데 요한일장 12절이 확 내 마음속에 돌았어요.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이 말씀 한 구절 가지고 전 세계를 세 바퀴 반 돌았습니다. 여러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아멘.
1분이니까 한번 따라해 주세요. 혼자 하면 잘 안 하거든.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따라하는데 옆에 있는 권사님이, 옆에 있는 집사님이 같이 따라합니다. 할렐루야! 전도 대상자, 뭐 아이가 됐든 청년 됐든 노인 됐든 누구든지 이 같이 따라하니까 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손 올리세요. 자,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하세요. 아멘 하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로마서 10장 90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셔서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영접 기도는 능력이에요. 능력.
아멘.
30번을 읽으면은 입이 열려지거든요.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 보니까 입이 안 열려져. 다 다른 말은 지어서도 억지로도 하는데 왜 전도하면 입이 딱 다물어지느냐 그거죠.
아멘.
입이 열리는 법은 로마서 10장 90절을 읽은 거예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누구의 말이요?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아멘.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능력인 거예요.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제가 아파트 전문가입니다. 제가 그 노원구 상계동 일대의 아파트를 대한 1만 세대를 직접 전도한 사람입니다. 어느 분이 아파트 전도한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국민은행 전화를 했어요. 아파트 전도 얼마나 했습니까? 책을 읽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할 수 있습니다. 현장 사역자가 아니더라고요. 이론은 이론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현장을 뛰었던 12 제자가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예수님이 12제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유하는 권능을 주셨다. 이 권능을 가지고 나갔더니 안진병이 일어나고 중풍자가 일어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인사되는 사람들이 모여든 거예요. 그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의 3대 사역이잖아요. 말씀을 전파하고 할렐루야 치유하고 믿습니까? 전도한단 말이에요. 전도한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가서 제자 삼아라. 최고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제자 삼으라는데 죄송합니다. 표현이 제자 삼으라고 엉뚱한 일만 하고 자빠졌다가 엉뚱한 일만 자빠졌다가 천국에 가면은요 아무것도 없어. 바벨탑을 쌓고 있다가 그 바벨탑이 다 무너지더라 이거예요. 자기 명예와 자랑과 이 쓸데없는 것이거든요. 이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무슨 자랑이 필요 있고 명예가 무슨 필요 있고 순서가 무슨 필요 있어요. 예수 복음 전하면 되는 거지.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신성종 목사님을 내가 그건 존경하거든. 그분 천국과 지옥을 썼어요. 다 읽어봤어요. 다른 분들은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오시고 자기 집이 있다 없다 썼는데 그분만 안 썼단 말이죠. 물어봤어요. 아시아 연합신학교 내가 강의를 갔는데 내 전 시간에 오셨더라고. 그러니까 고개를 막 숙이고 계시더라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집이 없어요. 그래서 전 재산을 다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인도에 가서 원주민을 전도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준 사명이 있어요. 다 각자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사명을 쫓아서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둘째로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성경 전체의 우리 인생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악간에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전도는 해도 되고 안 되는 게 아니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나갔더니 말씀대로 역사가 일어나더라. 그래서 말씀으로서 찾았어요, 이 전도를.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다가 바울이 아그리파 왕을 전도하고 베스도 총독을 전도하고, 그때 죄수의 몸이었거든요. 제가 개척을 하고 우리 가족 4명이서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남양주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구냐? 시장님이냐? 시장님을 전도 갔어요. 비서실장이 관계기관장 회의를 하는데 예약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오십시오. 그래서 비서실장님 내가 축복해 주십시오. 어느 게 안 다니면서 머리에 손을 걸고 그대로 축복해 줬어요. 할렐루야! 그분이 아멘 하더라고. 아멘. 1분만 얼굴만 잠깐 인사하고 나올 테니까 문 좀 열어주세요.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의 역사 되고 예수 믿으면 우리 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편이 되는 거예요. 문을 살짝 열어주니까요, 관계기관장이 7명이 있었어요. 양쪽에 3명씩 딱 가운데서 이 회의를 하고 계시는데, 저는 그 시장님 이름 몰랐어요. 제가 전도사 때 이제 갔으니까 또 얼굴도 몰라요. 막 갔어요. 내 감동을 받으니까 성경 읽다가 감동이 막 뛰어나가서 갔어요. 어떻게 오셨냐면서 시장님 같으세요. <laughs> 멀게 끄다 안경 쓰고 돌아보시면서, 예, 저는 평내선교 전도사입니다. 제가 시장님이 남양주 시정을 이끄는 동안에 최고의 업적을 남길 수 있도록 축복기도로 왔습니다. 잠깐 들어오시오. 실수 주제하다가 잠깐 앉으라니까 앉을 때 하면서 제가, 아, 시장님 어느 교회 나가시 바로 물어봐야 돼. 할렐루야. 다른 거 따따따 물어보면 시간만 그냥 훈계받고 와. 잘못하면은. 어느 교회 나가세요? 그러니까 두 말도 않고 나 아직 교회 안 나갑니다. 불교인도 아니고 유교인도 아니고 자연 그냥 믿지 않는 무종교예요. 그래서 그냥 요한일장 10절 바로 쏘아버렸어요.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막 저를 다 시선이 막 집중이 된 게 지금요. 회의를 하다가 내가 좀 들어가서 지금 바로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요한일장 12절 말씀을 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천하를 움직이는 바로 핵탄이 핵이에요. 핵. 할렐루야. 그 말씀이 그들 마음을 다 뚫어버려요. 그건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는 보이는 게 없어 지금. 할렐루야. 이 영혼이 오늘 이 세상 땅은 지옥 떨어지거든요. 지옥형 열차를 타고 지금 낭떠러지 떨어지는 이 열차를 보고만 있어 하면 되겠습니까? 뛰어가서 그 열차를 잡아 끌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전도란 거예요. 할렐루야. 오고 안 오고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부르지 않으면 아버지 어찌 하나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장님을 다 말씀으로 제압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물끄러미 쳐다보는데 바로 축복 한번 받으세요. 머리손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시장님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되 시장님 자녀들부터, 모든 사람은 자녀에게 관심이 있거든요. 우리 시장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한국을 빛내고 세계를 빛내고 가문을 빛내는 명문 가문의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막 흥분되니까 침이, 내 침이 막 하얀 침이 그 안경테가 막 붙으려고 하더라고. 나는 그냥 보이는 게 없어. 나도 막 어떻게 지금 제 정신이 아니야 지금. 그래놓고 그냥 칵 눌렀어. 누르니까 내 손을 꽉 잡고 있으면서 우리 시장님이 시정을 이끄는 동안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업적을 기릴 수 있도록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막 한 5분 동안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지금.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손을 닦거나 아멘 하니까 아멘 아멘 그러더라고. 아멘 할렐루야. 그랬더니 나를 쳐다보더니 나를 목사로 알더라고. 목사님은 대단히 센 분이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거기서 바로 이제 내가 시장님 명함 하나 주십시오 하니까 벌떡 일어나죠. 서랍에 가서 명함을 꺼내는 순간에 나는 벌써 앞에 있는 의회 의장을 만난 거예요. 의회 의장님이 나 빼지 나도 공무원 생활에 서울시 교육청 행정적 과정을 했었거든. 그래서 알아요. 제가 딱 갔어. 소파가 이렇게 양쪽에 있었는데 제가 이쪽으로 건너가서 의장님, 그러면 제일 센 놈부터 눌러야 되거든. 할렐루야. 회사 가면 사장님부터 해야 되고 음식점 가도 사장님부터 해야 되고 다 물어봤어요. 의회장님 어느 교회 나가셔요? 나는 불교 다니요 그러더라고. 불교 다니니까 오늘 예수 영접은 자손이 잘 돼요. 할렐루야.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그 후손들이 잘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세상 말은 안 해. 성경에 있는 말만 하지. 그렇지요? 그래서 그분이 또 그분은 앉아있다가 벌떡 일어나 보더라고. <laughs> 일어난 사람 머리를 확 그러니까 이마부터 이렇게 탁 누르니까 그대로 받더라고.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의장님이 예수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보혈의 피로 우리 의장님을 인쳐주시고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이 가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아멘. 바로 그 옆에 농협지점장이에요, 그분은. 그 다음에 노인회 회장님, 부동산 회장, 그분이 6명을 쫙 해버렸어. 할렐루야. 박수 하나님께 할렐루야. 인터넷에 올라 있습니다. 그 시장님이 우리 교회를 오늘 왔습니다.
아멘.
신도시였거든요, 거기가. 신도시니까 시장님이 오신다니까 동장님이 모시고 왔어요.
아멘.
난 동장님도 가서 동사무소 사무장도 막 기도를 해버렸거든요. 얼굴은 내가 아는 애인데 시장님이 뜨니까 동장님이 모시고. 예, 그 이제 내가 그 갔다 온 한 달 후에 이제 그 창립식을 했거든요. 이게 총회장님이 오셨어요, 그때. 조남영 총회장님 아실지 모르겠네. 조남영 그분이 이제 그때 오셨어. 오셔가지고 아, 우리가 이제 시작해가지고 막 시작하고 중간에 되니까 오셨더라고. 그러니까 막 의자 갖다가 막 빨리 앞에다가 막 자리 막 비켜내갖고 앞에다 시장님 오셨으니까 막 자리를 만들어 드렸어. 그래가지고 그 총회장님이 박전도사, 박전도사, 아, 시장님이 집안 되시오? 집안이 되니까 우리 집안인 줄 알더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형제 자매입니다.
아멘.
예수 안에서는 형제 자매입니다.
아멘.
시장님이 오니까요, 새마을 지도자들이 왔어요. 또 통반장들이 왔어요.
아멘.
이 놀라운 일이, 할렐루야.
아멘.
180명이 와버렸어요.
할렐루야.
나는 개척 초에 180명이 왔단 말이에요. 40평 월세 조그맣게 시작했는데 4층 대 3층, 2층, 1층까지 못 들어온 사람이 쫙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멘.
개척하고 2달 14일 동안 3개월 동안에 504명을 내 노트에 적었어요. 그런 방법으로. 그때 그분 중에 132명이 등록을 해줬어요. 그분 중에서 또 104명이 출석으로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때부터 막 오후 예배를 주일에 막 드렸거든요. 할렐루야. 오든 안 오든 가게를 열어야 손님이 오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위대한 약속도 잘하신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 문을 열어주면 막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새벽 정도 나갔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새벽 전도 하신 분들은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낮에는 뭐 요즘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나가서 우리 이천순복음교회 그 담임 목사님이 청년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회 때 청년회 회장이었거든요. 내가 전도부장을 했었어요. 그때부터 나는 지금까지 43년을 전도 현장에 있었고, 그 어르신은 이제 거기 개척을 하셔갖고 교세가 3,000명이더라고. 출석이 한 2,000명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전도가 좀 능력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를 불렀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6주를 갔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천역에 가가지고 마스크 쓰고 나가세요.
아버지.
한 번 나오면 보통 많은 영혼들 할 수 있었어요. 마스크도 할 수 있는 게 능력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주 하면은 채아 여기도 이 자리를 한 몇 번까지 드릴 수 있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자, 한번 따라합시다. 자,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이 영접기도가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한 번만 하고 끝낸 게 아니고 능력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약속한 하나님의 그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 했잖아요. 이 영접기도를 여러분이 나가서 손을 내밀었을 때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반복이 능력이에요, 여러분. 반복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하는 사람이 있고 한 번 하고 때려친 사람이 있어. 그러지 마시고 반복을 하십시오.
아멘.
요한복음 1장 10절 말씀을 한 1000번만 읽어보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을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나를 살리고 나아가 교회를 살리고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현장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이제 전도했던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